아니요, 처음에는 그냥 친구가 축구 보러 가자고 해가지고 한번 따라갔었는데 축구를 보는 것보다 응원하는 게 더 재밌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축구장을 계속 다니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노래를 가사대로 완벽하게 모르는 사람들이 많은데 중간중간에서 노래를 계속 해주니까 그 주변 사람들도 확실히 이제 노래를 많이 알고 그다음에 많이 이제 듣다 보니까 그러니까 좀 더 응원이 조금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저렇게 계속 해줘야 귀에 익으니까 그러니까 응원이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아, 저희가 그 일 층에 있는 거랑 이 층에 있는 거랑 확실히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 일 층에서 응원했을 주변에서 응원하는 사람이 훨씬 더 많은데 확실히 이 층에 오면은 이 층에도 응원을 하는 분들은 많은데 아무래도 일 층이랑 비교했을 때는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여기에 있음으로써 여 주변에 있는 분들도 더 열심히 응원을 한다면 저희가 여기에 있어야 될 이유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밑에와 위가 열정이 달라가지고 일단 여기는 위에서 선창하고 그렇게 먼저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진짜. 진짜 하나가 된 느낌이.
음,
이제 메인 섹터가 아니라 좀 뒤에서 이제 같이 응원하고 있는, 저희끼리 응원하는 게 더 즐겁고 이러니까
음, 음, 음.
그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응원 효과라기보다는 이제 저희끼리 재밌는 게 있는 것 같긴 했었어요. 여기서 뭐 다른 분들한테 더 힘을 주고 막 이런 건 아닌 것 같은데, 응원에 전체 힘을 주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이제 저희끼리는 좀 재밌는 게 있긴 했어요.
아, 예, 좀 시원섭섭하긴 한데 split A에 못 올라가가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수들이 마지막까지 노력해가지고 승리 따낸 것 같아서 만족하고 나, 나머지 경기 split B에서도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
일단은 저희가 약간 지금 이 층에 올라와 있어가지고 약간 많이 약하다라는 의견을 많이 청취하고 있는데, 그래가지고 일단 섹터 이동에 관련해서도 많이 논의를 하고 있고, 그리고 만약에 통과가 된다고 한다면은 좀 더 대중적으로 일반 팬분들한테 다가갈 수 있는 대전의아들 내년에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음, 음.
일단 저도 딱 나이가 이제 중간 나이대가 됐는데 위아래로 치이고 있는 게임 나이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많은 도움 주시, 주시고 있는 저희 형제분들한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 앞으로도 저희 열심히 응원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